안녕하십니까? 삶의 지혜와 영적인 통찰을 나누는 시간입니다. 오늘 이 메시지를 듣기 위해 찾아오신 모든 분들의 마음에 하나님의 깊은 평안이 함께하기를 먼저 기도합니다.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 잠시 시간을 내어 이 채널을 통해 더 많은 이들이 은혜의 말씀을 나눌 수 있도록 도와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귀한 통로가 됩니다. 이 영상을 소중한 분들과 공유하는 것 또한 그들에게 큰 축복의 선물이 될 것입니다. 이 작은 섬김에 동참하시는 모든 분들께 하나님의 은총이 가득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만약 제가 여러분에게 치유란 우리가 쫓아가고 애타게 기다리며 혹시나 하고 궁금해해야 할 대상이 아니라고 말씀드린다면 어떠시겠습니까? 완전하고 즉각적이며 영원한 치유의 능력이 바로 지금 여러분 안에 이미 존재하고 있다고 말씀드린다면 말입니다. 너무나도 많은 사람들이 고통과 질병, 그리고 두려움 속에서 살아갑니다. 마치 기적이 외부의 어딘가에서 찾아오기만을 막연히 기다리는 것처럼 말이죠. 하지만 그들은 정작 그 기적이 이미 자신의 내면에 있다는 사실을 깨닫지 못하고 있습니다. 치유는 단순한 희망이나 뜬구름 잡는 꿈이 아닙니다. 그것은 이미 완성된 사역입니다. 십자가 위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치르신 고귀한 대가의 일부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하나님께 치유해달라고 애원하거나 간청하지 않을 것입니다. 대신 이미 우리에게 주어진 것을 어떻게 받을 수 있는지, 이미 내 안에 존재하는 치유의 능력을 어떻게 풀어놓을 수 있는지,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신 권세 위에 어떻게 굳건히 설 수 있는지를 배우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종교적인 의식에 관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것은 영적인 계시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이것은 감정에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지금까지 기도하고 기다리고 눈물 흘리며 의심하고 고군분투하며 고통받아왔다면 부디 귀를 기울여 주십시오. 지금부터 듣게 될 말씀이 여러분의 삶을 영원히 바꿀 수 있기 때문입니다. 치유는 수년이 걸리는 지루한 과정이 아닐 수 있습니다. 바로 지금 이 순간에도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열쇠는 저 멀리 밖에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여기 당신의 마음과 당신의 입술, 그리고 당신의 영 안에 있습니다. 이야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기도가 진정한 효력을 발휘하기 위해서는 그 이전에 반드시 믿음이 존재해야 합니다.
이것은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는 방식의 본질 자체를 바꾸어 놓는 위대한 진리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저 하나님께서 무언가 해주시겠지 하는 막연한 소망을 품고 기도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소망은 믿음이 아닙니다. 소망은 항상 미래를 향해 있습니다. 언젠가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것이죠. 그러나 믿음은 언제나 지금을 향해 있습니다. 믿음은 눈에 보이는 증거가 나타나기 전에 이미 일이 이루어졌음을 믿는 것입니다. 즉각적인 치유를 가져오는 기도는 무언가를 일어나게 만들려고 애쓰는 기도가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이미 말씀하셨고 이미 행동하셨으며 이미 모든 것을 예비하셨다는 사실을 온전히 확신하는 마음에서부터 흘러나오는 기도입니다. 믿음은 절박함 속에서 태어나지 않습니다. 믿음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계시, 즉 깊은 깨달음으로부터 태어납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는 것은 당신의 눈에 고인 눈물이나 몸의 고통이 아닙니다. 그분의 능력을 활성화시키는 것은 바로 그분의 말씀에 대한 당신의 굳건한 믿음입니다. 복음서에서 예수님께서 병든 자를 고치실 때 그분은 종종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치유의 문을 연 것은 바로 그 사람의 믿음이었습니다. 단지 하나님의 능력이나 하나님의 뜻만이 아니라 기도의 말이 입 밖으로 나오기도 전에 이미 그 자리에 존재했던 믿음이었습니다. 사람들은 흔히 일단 기도해보고 어떻게 되는지 지켜보자 라고 말합니다. 그것은 믿음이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시험하는 것에 가깝습니다. 진정한 믿음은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을 약속하는지 알기에 어떤 결과가 일어날지 이미 알고 있다. 믿음은 기도를 시작하기도 전에 이미 결과를 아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믿음은 어디에서 오는 것일까요? 성경은 말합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다고 말입니다. 기도의 말을 뱉기 전에 당신은 먼저 믿음을 쌓아야 합니다. 치유에 관한 성경 구절들을 깊이 묵상하십시오. 당신의 마음을 하나님의 약속들로 가득 채우십시오.
말씀이 묘사하는 당신의 모습, 즉 치유받고 온전하며 승리한 당신의 모습을 마음의 눈으로 바라보십시오. 그리고 그 말씀을 소리내어 선포하십시오. 그 말씀이 당신의 영 깊은 곳까지 스며들게 하십시오. 그렇게 할 때, 당신이 입을 열어 기도할 때 그 기도는 두려움이나 절박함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담대함과 확신에서 흘러나오게 됩니다. 당신은 하나님을 움직이시게 하려고 애쓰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은 그분이 이미 이루신 일 위에 굳건히 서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어떤 기도들이 즉각적으로 응답받는 이유입니다. 그 기도들은 이미 그 자리에 굳건히 세워진 믿음에 의해 뒷받침되기 때문입니다. 기도하는 동안에 믿음을 만들어내려고 애쓰는 사람은 이미 너무 늦은 것입니다. 믿음은 준비 과정입니다. 믿음은 기초 공사입니다. 기도가 서 있는 단단한 발판과도 같습니다. 만약 그 발판이 약하다면 기도는 무너져 내릴 것입니다. 하지만 그 기초가 강할 때 당신이 입을 여는 바로 그 순간 하나님의 능력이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치유가 즉각적으로 일어날 수 있는 것입니다. 기도가 길거나 감정적이거나 극적이었기 때문이 아닙니다. 그 기도가 변치 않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견고하고 흔들리지 않는 믿음 위에 세워졌기 때문입니다. 성경에 나오는 혈루증 앓던 여인을 보십시오. 그녀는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지기도 전에 마음속으로 이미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그의 옷에만 손을 대어도 구원을 받으리라. 이것이 바로 행동 이전에 존재했던 믿음입니다. 그녀는 치유를 받고 나서 믿은 것이 아닙니다. 그녀는 먼저 믿었고 그 후에 치유를 받았습니다. 그녀의 믿음은 기적이 일어나기도 전에 이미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내 능력이 너를 고쳤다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분은 네 믿음이 너를 온전케 하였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매우 중요한 사실을 알려줍니다. 하나님의 능력은 언제나 우리 곁에 있습니다. 하지만 그 능력과 우리를 연결하는 것은 바로 우리의 믿음입니다. 마치 벽 안에 흐르는 전기와 같습니다. 능력은 그곳에 있지만 스위치를 올려야만 불이 켜집니다. 믿음 없는 기도는 스위치를 만지작거리기만 할 뿐 결코 켜지 않는 것과 같습니다.
믿음이 바로 전류를 흐르게 합니다. 믿음이 치유를 활성화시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믿음은 당신이 기도의 말을 한마디라도 꺼내기 전에 이미 당신의 마음속에 확고히 자리 잡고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치유의 근원입니다. 성경은 단순히 도덕적인 가르침이나 역사를 담은 영적인 책이 아닙니다. 그것은 신성한 에너지와 초자연적인 힘으로 가득 찬 살아있는 능력 그 자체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말하고 믿고 받아들일 때 그 말씀은 우리 몸의 약이 되고 영혼의 빛이 되며 영의 생명이 됩니다. 잠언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 아들아, 내 말에 주의하며 내가 말하는 것에 네 귀를 기울이라. 그것은 얻는 자에게 생명이 되며 그의 온 육체의 건강이 됨이니라. 이것은 시적인 표현이 아닙니다. 이것은 영적인 법칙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안에는 우주를 형성했던 것과 동일한 창조적인 힘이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 힘이 모든 질병을 치유하고 모든 장기를 고치며 당신 몸의 모든 시스템을 회복시키는 데 사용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사역하실 때 치유하신 방식을 떠올려 보십시오. 그분은 결코 말씀 밖에서 행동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분 자신이 바로 말씀이 육신이 되신 분이셨습니다. 그분이 행하신 모든 기적, 모든 치유, 모든 구원은 믿고 순종할 때 하나님의 말씀이 어떤 일을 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증거였습니다. 깨끗함을 받으라고 말씀하셨을 때 그것은 말씀이 선포된 것입니다. 네 손을 내밀라 또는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고 하셨을 때 그것은 단순한 조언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선포된 말씀 안에 담긴 초자연적인 힘의 방출이었습니다. 그래서 치유가 즉각적으로 일어났던 것입니다. 오늘날 그 동일한 능력을 경험하기 위해 우리 믿는 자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단순한 정보 이상으로 대해야 합니다. 그것을 생명 그 자체로 여겨야 합니다. 말씀이 마음속에 받아들여지고 매일 묵상되며 믿음으로 선포될 때 그것은 치유의 능력을 우리 몸 안으로 풀어놓습니다. 마치 약을 정기적으로 지시에 따라 복용할 때 효과가 나타나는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도 꾸준히 그리고 믿음으로 적용될 때 역사합니다.
말씀을 등한시하면서 치유를 기대할 수는 없습니다. 가끔 읽거나 일주일에 한 번 듣거나 어려울 때만 인용하는 것으로는 즉각적인 치유에 필요한 수준의 믿음을 쌓을 수 없습니다. 말씀은 매일 먹는 양식처럼 우리 영에 공급되어야 합니다. 그것은 내 몸의 증상보다 더 현실적이어야 하고 의사의 진단서보다 더 강력해야 하며 내 감정보다 더 신뢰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많은 사람들이 성경을 읽고 묵상하는 것만으로도 치유를 받는 이유입니다. 누가 와서 안수해주지 않아도, 긴 기도를 드리지 않아도 그들이 말씀의 진리 속에 자신을 온전히 담글 때 하나님의 능력이 그들 안에서 일하기 시작합니다. 말씀은 모든 세포와 신경, 뼈에 생명을 불어넣습니다. 그러니 이제부터는 누군가 와서 당신을 위해 기도해 주기를 기다리지 마십시오. 당신이 직접 말씀을 붙들고 믿고 선포하십시오. 그리고 당신의 집에서, 차 안에서, 혹은 침대 위에서 치유를 받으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은 하늘로부터 온 당신만을 위한 개인적인 처방전이며 믿음으로 적용될 때 결코 실패하지 않습니다. 모든 믿는 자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통해 질병을 다스릴 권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권세는 상징적이거나 비유적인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실제하며 합법적이고 영적인 권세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은 우리가 기도의 끝에 붙이는 종교적인 문구가 아닙니다. 그것은 하늘과 땅과 땅 아래 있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가장 강력한 이름입니다. 믿는 자가 믿음을 가지고 그 이름을 선포할 때 그 이름은 그 이름의 주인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모든 권위를 지니게 됩니다. 마귀는 그 이름 앞에서 떨고 질병은 그 이름에 굴복하며 상황은 그 이름 아래 변화되고 치유는 그 이름이 지닌 권세에 즉각적으로 반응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자신에게 주어진 권세를 이해하는 사람은 더 이상 질병 앞에서 피해자처럼 행동하지 않고 승리자로서 질병을 대면하기 시작합니다. 그들은 치유를 구걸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예수의 이름으로 그것을 명령합니다. 하늘 전체가 그 이름을 지지하고 있음을 알기 때문입니다. 사도 베드로가 성전 미문에 앉아있던 앉은뱅이에게 했던 말을 기억하십니까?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베드로는 길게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하나님, 만약 당신의 뜻이라면 이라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뜻을 알았고 그 이름 안에 있는 권세를 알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요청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명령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종교적인 전통과 살아있는 믿음의 차이입니다. 예수의 이름에 대한 믿음은 질병에게 떠나달라고 부탁하지 않습니다. 그것을 쫓아내라고 명령합니다. 그 동일한 능력이 오늘날 모든 믿는 자에게 주어졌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지식과 믿음을 통해서만 역사합니다. 경찰관이 제복을 입고 있지 않으면 평범해 보일 수 있지만 그가 교통의 한복판에 서서 손을 드는 순간 모든 차량이 멈춥니다. 그의 육체적인 힘 때문이 아니라 그의 직위 뒤에 있는 권위 때문입니다. 이와 같이 믿는 자는 육신이 연약하게 느껴질지라도 그들이 일어서서 예수의 이름으로 치유를 선포할 때 하늘의 모든 권세가 그 선포를 지지합니다. 이러한 권세가 효력을 발휘하기 위해서는 마음이 먼저 확신에 차 있어야 합니다. 예수의 이름은 마법의 주문이 아닙니다. 경외심과 확신을 가지고 선포되어야 합니다. 권세는 당신이 질병에 종속된 존재가 아님을 의미합니다. 당신이 그것을 다스릴 지배권을 가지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증상이 나타날 때 당황하지 마십시오. 말씀을 선포하고 고통을 꾸짖고 몸이 말씀에 정렬되도록 명령하십시오. 이 모든 것을 예수의 이름으로 하십시오. 왜냐하면 그분의 이름은 승리 그 자체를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기도는 반드시 그리스도께서 완성하신 사역에 기초해야만 치유의 능력을 효과적으로 풀어놓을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설득하여 치유를 얻어내려는 희망을 품고 기도합니다. 하지만 진정한 치유 기도는 치유가 이미 예수님의 죽음과 장사, 그리고 부활을 통해 값을 치르고 마련되었다는 이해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다 이루었다고 말씀하셨을 때 그분은 구원의 사역이 완전히 그리고 최종적으로 끝났음을 선포하신 것입니다. 그 사역에는 죄의 용서, 모든 저주의 깨뜨림, 그리고 육체의 치유가 포함됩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예언했습니다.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베드로는 십자가 사건 이후에 이를 다시 확인하며 말했습니다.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얻었나니 이것은 미래 시제가 아닙니다. 과거 시제입니다. 이미 이루어졌다는 뜻입니다. 당신이 하나님께서 무언가 해주시기를 기다리는 마음가짐으로 기도한다면 당신은 이미 완성된 사역과 일치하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끝내신 일을 새로 시작하려고 애쓰는 것과 같습니다. 많은 기도가 응답받지 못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치유를 보류하고 계시기 때문이 아니라 사람들이 소유의 자리에서가 아니라 결핍의 자리에서 기도하기 때문입니다. 결과를 가져오는 기도는 하나님께서 이미 말씀하시고 행하신 것과 자신을 일치시키는 기도입니다. 그것은 간청하지 않고 동의합니다. 애원하지 않고 선포합니다. 완성된 사역을 이해할 때 당신의 기도 언어는 바뀝니다. 더 이상 주님, 당신의 뜻이라면 저를 고쳐주세요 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십자가가 그 질문에 영원히 답했기 때문에 당신은 이미 그것이 그분의 뜻임을 압니다. 대신 당신은 이렇게 말합니다. 주님, 치유가 나의 것임을 감사합니다. 예수께서 이미 값을 치르신 것을 제가 봤습니다. 지금 믿음으로 그것을 취합니다. 이런 종류의 기도는 당신을 받는 자리에 세웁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진리에 기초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완성된 사역은 당신의 치유에 관해 하나님께서 더 이상 하실 일이 남아있지 않음을 의미합니다. 그 일은 영적인 영역에서 이미 끝났습니다. 당신의 역할은 그것을 믿고 말하고 그것이 현실에서 나타날 때까지 그것이 사실인 것처럼 행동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증상을 부정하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그것들을 최종적인 현실로 받아들이기를 거부하라는 의미입니다. 당신의 믿음은 예수께서 흘리신 보혈과 그 등이 맞으신 채찍과 그분이 쟁취하신 승리에 두는 것입니다. 즉각적인 치유는 담대한 선포를 따릅니다. 왜냐하면 담대함은 행동하는 믿음의 표현이기 때문입니다. 믿음은 침묵하지 않습니다. 믿음은 조용히 무언가 변하기를 바라며 기다리지 않습니다. 진정한 믿음은 말하고 선포하며 명령합니다. 담대함은 교만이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뿌리를 둔 확신입니다. 예수님의 완성된 사역을 통해 치유가 이미 자신의 것이라고 믿는 사람은 그것에 대해 속삭이지 않습니다. 권위를 가지고 말합니다. 믿는 자가 입을 열어 흔들리지 않는 담대함으로 자신의 몸을 향해 치유를 선포하는 순간 영적인 분위기가 바뀌기 시작합니다.
담대한 선포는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진리와 육체적 증상이라는 현실 사이에 영적인 충돌을 일으킵니다. 그리고 그 충돌이 즉각적인 나타남의 문을 엽니다. 당신이 담대하게 말할 때 당신은 무언가를 일어나게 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이미 사용 가능하게 된 것을 시행하는 것입니다. 원수는 담대한 믿는 자를 두려워합니다. 그들은 증상에 의해 조종당하거나 지연됨에 흔들리지 않는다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결과를 보고 나서 말할 필요가 없다는 것을 압니다. 그들은 먼저 말하고, 먼저 명령하며, 먼저 영적인 권세를 취합니다. 그럴 때 하늘이 응답합니다. 담대함은 의심의 문을 닫고 두려움의 목소리를 잠재웁니다. 마지막으로 성령님은 단지 위로자나 인도자가 아니십니다. 그분은 거듭난 모든 신자 안에 거하시는 생명을 주시는 하나님의 임재 그 자체이십니다. 예수님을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바로 그 영이 지금 당신 안에 살고 계십니다. 그리고 말씀은 그가 당신의 죽을 몸도 살리신다고 말합니다. 성령님은 당신의 영 안의 구원을 위해서만 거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그분은 치유와 회복, 신성한 힘을 가져오기 위해 당신의 몸 안에 거하십니다. 당신의 몸은 성령님이 일하시도록 환영하고 허락할 때 신성한 생명의 성전이 됩니다. 그 능력은 하늘의 어느 미래에 국한된 것이 아닙니다. 지금 여기서 뼈와 피와 조직과 장기, 신경과 당신 몸의 모든 세포에 즉각적인 치유를 가져오기 위해 존재합니다. 당신은 치유를 위한 싸움에서 혼자가 아닙니다. 당신 안에 있는 능력이 당신을 파괴하려는 질병보다 더 큽니다. 성령님은 멀리 계시지 않습니다. 수동적이지도 않으십니다. 그분은 이미 당신 안에서 일하고 계시는 부활 생명의 능동적인 힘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당신의 몸을 향해 치유를 선포할 때 당신은 허공에 대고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 안에 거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에게 말하는 것입니다. 한계가 없는 능력에게 말하는 것입니다. 당신이 믿음으로 더 많이 말할수록 그 생명은 더욱 강해집니다. 치유는 하늘에서 땅으로 내려오는 것만이 아닙니다. 근원이신 그분이 당신 안에 사시기 때문에 그것은 당신 안에서부터 밖으로 흘러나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치유가 즉각적으로 일어날 수 있는 것입니다. 당신에게 무언가 오기를 기다릴 필요가 없습니다.
이미 당신 안에 있는 것을 풀어놓기만 하면 됩니다. 치유는 먼 희망이나 지연된 약속이 아닙니다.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완성된 사역에 대한 믿음을 통해 가능해진 현재의 실제입니다. 우리의 기초는 말씀입니다. 예수의 이름은 우리의 무기이며 하나님의 영은 우리의 능력입니다. 우리는 치유를 얻으려고 애쓰는 것이 아니라 이미 우리에게 속한 것을 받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듣는 당신의 마음에 말씀 위에 굳건히 서고 당신의 입술이 담대한 선포로 가득 차며 당신의 영이 당신 안에 살아있는 치유의 능력을 온전히 확신하기를 축복합니다. 믿으십시오. 선포하십시오. 그리고 그 안에서 걸으십시오. 치유는 당신의 것입니다. 이 말씀을 듣는 모든 분들의 삶과 가정 위에 하나님의 풍성한 축복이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신성한 건강과 승리 안에서 계속